안녕하십니까. 애청자님의 주식자, 주식자산 가치를 하한가에서 상한가로 바꾸기에 기업의 투자 가치를 열심히 연구해서 좋은 기업을 발굴 소개하는 정하상기업가치연구소의 정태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박 투자의 길 백구십일 회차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수출 대장주 어, 다섯 개 중에 상위 다섯 개 중에 가장 베스트는 뭘까? 이거 여기서의 베스트는 투자자 관점에서의 베스트입니다. 어, 정답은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었습니다. 왜 제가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을 best of best, 베스트 중에 베스트로 뽑았는지 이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호기심을 갖고 함께 갑시다. 첫째, 수출 주도주, 어, 어, 수출 주도주, 어, 상위 오 개 기업 중에서 베스트는 뭘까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아, 이 제가 이 주제를 끌어내게 된 그 계기는, 어, 바이오 변압기 케이팝 수출주 전망 올해도 파란불, 청신호가 들어왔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한경 에이셀 데이터의 이월 주요 품목 수출 실적에 근거해서 기사를 썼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니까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등 이월 수출이 사십삼 점 사 퍼센트가 급증했다. 현대일렉트릭 등 변압기가 이월 수출이 삼십팔 점 구 퍼센트 포인트가 급증했다. 이런, 어, 삼월 십일자 한국경제 십구 면의 그 기사가 큰 도움이 됐습니다. 에, 그 오른쪽에 에, 저기 그래프를 보면은, 어, 지난 이월 달에 그 주요 품목별 이월 수출 실적을 봤는데 전년 대비해서 증가율이 가장 높은 게 사십육 퍼센트였고 그 일 위죠. 그리고 수출액은, 어, 백만 달러니까 삼천육백만 불. 그리고 품목명은 음반 및 디비디였다. 그리고 여기에 관련된 종목은 하이브, 뭐 제이와이피 엔터, 에스엠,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이런 기업들이죠. 그런데 이제 대장이 하이브였다. 그렇고 방탄소년이 있는 그 회사가 하이브지 않습니까? 그 다음 이 위는, 어, 전년 동기 대비, 그러니까 작년 이월 대비 이, 제일 많이 늘어난 종목 사십삼 점 사 퍼센트. 어, 수출액은 육억 이천칠백만 불. 이건 바이오 의약품이었다. 바이오 의약품. 여기에서 대장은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에스케이바이오팜. 이런데 대장은 삼성바이오로직스죠. 그 다음에 삼 위는 작년, 전년 동기 대비 삼십팔 점 구 퍼센트가 늘어난 대형 변압기였다.
그리고 수출액은 일억 이천백만 불. 그래갖고 여기에 관련 기업은 HD현대일렉트릭, 엘에스일렉트릭, 일진전기 이런 것들이 대표 기업인데 그 중에 대장은 HD현대일렉트릭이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음, 과자가 많이 팔렸더라고요. 한국 과자 K, K 과자도 또 유명합니다. 네, 전년 동기 대비 삼십이 점 사 퍼센트가 수출액이 증가했고, 어, 수출액은 사, 사천삼백만 불. 여기에 대표 선수는 오리온, 롯데웰푸드, 농심 이런 데가 들어갔더라고요. 그리고 오 위는 라면, 어, 삼십 점 삼 퍼센트, 수출 증가율이 삼십 점 삼 퍼센트고 수출액은 일억 이천백만 불. 엄청나죠. 라면, 한국 라면이 참 잘 팔리죠. 그래 여기에 대표적인 기업은 삼양식품, 농심, 오뚜기 이런 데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육 위는 화장품 이십이 점 팔 퍼센트. 그 수출액은 팔억 사천육백만 불. 여기는 아모레퍼시픽, 엘지생활건강, 코스맥스 이런 데가 대표 기업으로 들어갔더라고요. 그러면은, 어, 이 중에서 대장주, 각 그 산업별 대장주가, 어, 일 위 음반 디비디 분야는 하이브, 그 다음 바이오 의약품 분야는 삼성바이오로직스, 대형 변압기 분야는 HD현대일렉트릭, 그리고 과자 종류에서는 오리온, 그리고 라면에서는 삼양식품, 이렇게 에, 다섯 개 기업을 뽑아가지고 얘네들 중에서 과연 투자자 관점에서 가장 좋은 기업이 뭘까를 한번 저 나름대로, 어, 평가를 해봤습니다. 먼저 삼월 십칠일 주, 주가를 보니까 하이브는 이십팔, 이십삼만 팔천오백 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백육만 구천 원, 그리고 HD현대일렉트릭은 삼십오만 구천 원, 그리고 과자의 대표 선수 오리온은 십일만 삼천칠백 원, 삼양식품은 구십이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이 중에서는 일단은 우리 개미 투자자가 제일 투자하기 좋은 주가가 제일 저렴한 거, 어, 오리온이 제일 낫겠죠. 주가만 보면 사기가 제일 나은 게. 그런데 오십이 주 최고가와 최저가, 그러니까 얘 주가 수준이 지금 어느 정도 와 있는지를 보는 그거를 보니까 음, 하이브는 최고가 이십육만 삼천 원 대비 십 퍼센트가 빠져 있고, 어, 삼성바이오로직스 삼바라랄 거예요. 삼바는 최고가 백이십만 구천 원 대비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이고, 어, 에이치디 일렉트릭은 최고가 사십오만 원 대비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오리온은 최고가 십일만 삼천팔백 원 대비 마이너스 일 퍼센트. 그리고 삼양식품은 최고가 구십사만 원 대비 마이너스 일 퍼센트. 그러니까, 아, 오리온하고 삼양식품은 이미 연 최고가를 신고가에 가까이 가 있는 거죠. 얘네들은 신고가를 개척하는 일만 남았어요. 그런데 실적에 비해서 가장 많이 떨어져 있는 주식이 음, 현대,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죠. 현대일렉. 얘는, 음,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얘가 제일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 주가가 실적 대비 제일 많이 떨어져 있는 거는 현대일렉트릭이 베스트죠. 그 다음에 최저가 대비, 연중 최저가 대비 얼마나 올라 있냐 이걸 보니까, 어, 하이브는 최저가 십오만 칠천 원 대비 플러스 오십이 퍼센트, 그리고 삼바는, 어, 최저가 칠십이만 천 원 대비 플러스 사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현대일렉트릭은, 현대일렉은 최저가 십사만 오천이백 원 대비 플러스 백사십칠 퍼센트, 굉장히 많이 올라있죠. 그 다음에 오리온은 최저가 팔만 천팔백 원 대비 플러스 사십 퍼센트, 그리고 삼양식품은 최저가 십팔만 사천칠백 원 대비 사백일 퍼센트. 와, 아마 네 배가 오른 거죠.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이만큼 실적이 좋은 기업들은 주가는 다 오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조금 오른 애는, 어, 사십 퍼센트 오른 오리온이네요. 그러니까 오리온은 별을 두 개를 받았습니다, 이미. 그리고 이제 증권사 목표 주가를 제시한 걸 보니까 하이브는 목표 주가 삼십만 원 대비 이십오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고, 어, 삼바는 목표 주가 백삼십만 원 대비 이십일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고, 어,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목표 주가 오십만 원 대비 삼십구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었어요. 그리고, 어, 오리온, 음, 얘는 목표 주가 십사만 구천 원 대비 삼십일 퍼센트의 상승 여력, 그리고 삼양식품은 목표 주가 백십만 원 대비 십팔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목표 주가 대비 상승 여력이 가장 큰 게 좋죠. 그래서 요 면에서는 역시 에이치디 일렉트릭, 현대일렉트릭이 별을 또 하나 받았어요. 그러니까 현대일렉트릭은 별을 두 개 받았죠. 별 두 개 받은 데가 현대일렉트릭, 그 다음에 오리온이죠. 이 두 개였죠. 그 다음에 이제 매출 성장률을 봤어요. 매출 성장률을 보니까 이게 성장성을 보는 거예요. 성장성이 매출 증가율하고 영업이익 증가율, 이 두 개를 대표적인 지표로 치는데, 하이브는 음, 매출 증가율이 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전년 대비. 그러니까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이. 그래갖고 이조 이천오백사십오억이고, 어, 삼바는 사조 오천사백칠십삼억이라서 무려 이십삼 퍼센트가 돼요. 아, 굉장히 좋죠, 성장성이. 그리고, 어, 에이치디 일렉트릭도 삼조 삼천이백이십삼억이라서 이십삼 퍼센트가 성장했어요. 그리고 오리온은 어, 육 점 육 퍼센트 성장해서 삼조 천사십삼억. 그 다음에 라면 삼양식품은 일, 일조 칠천삼백 원이라서 사십오 퍼센트. 성장성만 보면 라면이 제일 좋죠. 어, 그래 라면이 이제 별을 하나 얻었네요. 그리고 수익성을 보면은 하이브는, 어, 천팔백사십팔억이라서 영업이익이 팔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한 자리 숫자네요. 삼바는 일조 삼천이백일억이라서 영업이익률이 이십구 퍼센트예요. 굉장히 좋죠. 그러면서, 어, 영업이익 증가율도 십팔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어디지? 현대일렉트릭은 영업이익이 육천육백구십억이라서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 얘도, 어, 이십 퍼센트나 되죠. 그러면서 영업이익 증가율이 백십이 퍼센트. 어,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과자는, 어, 오천사백삼십육억이고 영업이익률, 어, 영업이익, 영업이익률은 십칠 점 오 퍼센트. 어, 얘는 앞에가 한 자리고 영업이익 증가율은 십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어, 라면은 삼양식품은 영업이익이 삼천사백사십이억이라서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고 영업이익 증가율은 백삼십삼 퍼센트. 얘도 여기서 성장성이 또 높게 평가받았죠. 얘도 별 두 개예요. 이런 거를 봐갖고 이렇게 따져보니까 제가 요 중에서 가장 좋은 거는 시장성이나 이런 거로 봤을 땐 삼성바이오로직스, HD현대일렉트릭, 삼양식품 요 세 개가 아, 어, 베스트 쓰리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세 종목에 대해서, 어, 다음 장에는 비계량 지표를 갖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이제 비계량 요소를 감안했을 때 베스트를 어딘지 찾아봐야 되겠죠. 먼저 HD현대일렉트릭을 보면은, 어, 트럼프의 그 인공지능 산업 기반 강화 정책의 수혜를 받을 수 있고 또 미국 지역의 노후 전력망 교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예, 호재가 많죠. 그다음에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라 해갖고 오천억 불을 투자해서 에이아이 인프라 건설한 그, 어, 미국의 그 트럼프의 정책이죠. 그, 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어, 또 이 현, HD현대일렉트릭은 고압용, 저압용 전력기기, 예를 들면 변압기, 차단기, 배전반, 또 산업용 해전기, 선박용 전장품 등 전반적인 전력기기를 개발, 제조할 수 있는 능력을 구축한 이런 좋은 회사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현, HD현대일렉트릭은 북미 지역의 초고압 변압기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기업이죠.
그래서 아주 진짜, 아, 좋은 기업으로 생각이 됐고, 그 다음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어, 인천 송도의 제오 공장을 완공하면은 금년 사월부터 다음 달부터 사, 가동이 들어간대요. 어, 들어간다더라고요. 이게 이조 원을 투자해서, 어, 완공한 공장인데 생산 능력이, 생산 캐파가 십팔만 리터가 돼갖고 총 생산 능력이 칠십팔만 사, 사천 리터로 늘어나요. 그리고 또 송도의 육 공장 증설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천이십칠 년 내년 후년에 완공 목표고요. 이것까지 되면은 총 생산 능력이 구십육만 사천 리터가 되고요. 또 금년도 매출 목표가 오조 칠천, 오조 오천칠백오억이라 갖고, 어, 이십사 년 대비해서 한 이십 내지 이십오 퍼센트가 매출 증가율이 일어날 걸로 이렇게 예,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유럽 제약사하고 이조 원 규모의 수주 계약도 체결했고, 그래서, 어, 지난 연말 이십, 이십사 년 말 수주 잔고가, 어, 백이십칠억 삼천백만 불. 아, 엄청나죠? 그 십팔조 사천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 년치 일감을 확보하고 있는 회사더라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또 금년 말부터는 금년 경영 실적부터 새해에는 배당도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HD현대일렉트릭이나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애들은 주가만 좀 이렇게 연중 저가에 갔을 때는 언제든지 잡아야 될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되죠. 그 다음에 삼양식품. 이 삼양식품은 상장 식품기업 열여섯 개 중에서 작년도 영업이익률 일 위예요. 십구 점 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로 했죠. 영업이익률 굉장히 좋죠. 그리고 왜 그러냐면 대표 브랜드가 불닭볶음면인데 얘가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켜갖고 특히 중국, 미국의 수출이 아주 호조를 이루고 있다래요. 그러니까 인구가 많은 중국, 또 돈이 많은 미국에. 그리고 올해 라면 수출액이 전년 대비해서 약 삼십오 점 삼 퍼센트가 증가한 일조 팔천억으로 추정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밀양 이 공장을 오월부터 또 가동을 하면 사십 퍼센트의 그 생산 능력이 늘어난다래요. 그래서, 어, 금년 매출 추정치가 이조 천칠백오십일억이라서 전년 대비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성장률 엄청 좋죠. 영업이익은 사천사백팔십사억이라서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가, 아, 늘어날 걸로 이렇게 예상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엔 best of best는, 어, 현대일렉트릭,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양식품 요 세 개 기업인데, 요 세 개 기업은 어느 기업이 더 좋다고 일률적으로 말하기는 힘들고, 얘네들이 주가가 현재 어느 수준에 있냐, 연중 최고가와 최저가의 어느 단계에 와 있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수 타임이 제일, 제일 중요하고 이런 애들은 사놔도 끄떡없이 잘 갈 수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걸 보면 주가, 아, 주가 수준, 상승 여력, 성장성 이런 거를 꼽아봤을 때 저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을 베스트로 추천을 합니다. 그럼 이어서 다음 장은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의 기업 개요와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가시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HD현대일렉트릭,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양식품 얘네들은 좋은 주식이니까 어, 우리 각 애청자님들 그 투자 포트폴리오에 담아놓고 늘 주가를 관찰하다가 연중 최저가 수준에 갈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연중 최저가 수준에 갔을 때는 꼭 잡아 놓을 수 놓으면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 베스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큰 세 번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의 기업 개요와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북미 지역 초고압 변압기 일 위 기업이라 했죠. 얘는 이천십칠 년 사월 현대중공업의 전기전자 사업부가 인적 분할해 갖고 설립됐어요. 그리고 상장은 이천십칠 년 오월 됐고 현재는 코스피 삼십사 위네요. 시가총액이 십이조 구천사백구억 원, 상장 주식은 삼천육백만 주네요. 대표는 조석 부회장인데 이분은 이제 씨이오, 고용 씨이오고 이분이 한 오 년 동안 사장을 맡으면서 굉장히 그 기업을 잘 키웠다래요. 그래서 어 그런데 요번에 아마 사임을 한 것 같아요. 최근에 삼월 말일자인가 뭐 사임을 하는 걸로 같고, 그 다음에 실질적인 주인은 에이치디 현대의 그 에이치디 현대가 최대 주주거든요. 지분이 사십, 삼십팔 점 칠이 퍼센트인데 정몽준 회장이 실질적인 주인이죠. 그리고 어, 정몽준 회장의 장남인 정기선 수석 부회장이 실질적으로 이끌고 있는 오너죠. 그 오른쪽에 그 에이치디 현대그룹 지배구조가 있지 않습니까? 요걸 보시면 참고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임직원은 이천이백십일 명, 굉장히 큰 회사죠. 어, 임원 이십칠 명의 평균 연봉은 삼억 구천칠백, 아, 사억 가까이 되네요. 굉장히 많고, 직원 이천백팔십사 명의 평균 연봉은 일억 이천칠백만 원. 어, 지난 연말 기준으로 그래요. 그러니까 참, 참 좋은 회사네요. 어, 연봉이 일억 이천, 직원들도 엄청 꿈의, 꿈의 직장이네요.
그리고 소재지는 경기도 성남시 정자동에 있고요. 근데 얘네들 주요 그 사업하고 매출 비중을 보면은 전력기기가 변압기, 고압 차단기 이런 걸 만드는데 여기서 매출의 육십일 퍼센트가 나오고, 그 다음 회전기기, 회전기와 저압 전동기가 여기서 매출이 십육 퍼센트가 나오고, 배전기기가 배전반, 전력제어, 중저압 차단기 이런 데서 매출이 이십삼 퍼센트 가까이가 나오는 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초고압 변압기하고 초고압 차단기 그림 한번 보시죠. 참고로. 그 다음 어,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의 성장성, 수익성, 안전성 및 배당성 이런 걸 볼게요. 어, 성장성은 매출 증가율이 이십삼 퍼센트, 영업이익 증가율이 백십이 퍼센트, 굉장히 고성장하는 기업이죠. 그리고 수익성도 영업, 이렇게 덩치가 조 단위로 가는 기업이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예요. 엄청 좋은 기업이죠. 네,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에 매출은 이조 천사십오억이고 매출 증가율이 십칠 퍼센트 전년 대비, 그리고 영업이익이 천삼백삼십억이라서 영업이익률이 육, 육 점 삼 퍼센트였어요. 네. 근데 이천이십일 년 대비 무려, 무려 영업이익 증가율이 천이백칠십일 퍼센트, 엄청나게 많이 늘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 간신히 흑자 전환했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아주 괄목할 만한 엄청난 성장을 한 거죠. 그리고 이십삼 년에는 이조 칠천 매출이 영, 어, 매, 매출 증가율이 이십팔 퍼센트, 영업이익 삼천백오십이억이라서 영업이익률이 십이 퍼센트. 어, 이천이십이 년 대비해서 백삼십칠 퍼센트가 증가했네요. 그리고 이십사 년에는 삼조 삼천이백이십삼억 매출, 매출 증가율 이십삼 퍼센트, 영업이익이 육천육백구십억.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 드디어 이십 퍼센트 고수익성으로 바뀌면서 영업이익 증가율도 백십이 퍼센트. 근데 금년 일 분기 보니까 아, 작년 일 분기에는 매출이 팔천십억이었는데, 그리고 영, 어, 영업이익이 천이백팔십팔억이라서 영업이익률이 십육 퍼센트였는데, 금년 일 분기는 이게 약간 추정치인데 구천팔백오십구억이라서 매출 증가율이 이십삼 퍼센트나 일어나고, 어, 영업이익도 이천백구십사억이라서 영업이익률도 이십이 퍼센트고 영업이익 증가율도 칠십 퍼센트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아, 좋죠. 일 분기도 아주 호조를 보이며 출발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 오 년치 일감 갖고 하-, 하니까 뭐 점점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배당도 한 이천 원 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부채 비율은 백사십 퍼센트, 당좌 비율 칠십육 퍼센트, 유보율 육백이십구 퍼센트 해갖고 재무적으로는 안전해요. 부채 비율이 좀 높지만 이 경우는 이제 미리 선주문 받고 하기 때문에 그 선수 수익을 부채로 인식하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것 같아요. 그래갖고 얘는 투자 전략은 매집 구간이 그 삼십, 연중 저가인 삼십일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사이라고 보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좀 분할 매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매도는 일 차적으로 단기 고점인 사십만 원에 에, 조금 팔고, 또 이 차는 오십만 원 증권사 목표 주가에 팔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장기 호재가 있는 기업이니까 삼십삼만 원 미만, 음, 삼십일만 원에서 삼십삼만 원 이 사이에선 사놓으면은 반드시 성공적인 투자가 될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진짜 좋은 기업입니다. 뭐 얘는 꼭 이렇게, 에, 포트폴리오에 넣어놓고, 어, 현대일렉트릭, 또 삼성바이오로직스, 어, 삼양식품 이런 회사는 꼭 포트폴리오에 넣어놓고 연중 저점에 갔을 때는, 어, 그리고 여윳돈 있을 때는 꼭 사놓으면 진짜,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맺은말로 투자는 어디까지나 자기 책임이라 그랬죠. 여기서 자기 책임은 수익이 나도 내 거고 손해를 봐도 나밖에 감당할 사람이 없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참고자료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 이번 시간에 에, 말씀드린 내용이 유익하였다면 좋아요, 구독, 또 알림 설정하시고 특히 사랑의 댓글, 격려의 댓글을 꼭 부탁합니다. 아, 귀한 시간 내서 끝까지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